술집의 회사에서 회식을 쭉 갔다. 남녀 직원이 한 반반 정도 된다. 한국은 따로 앉아요, 보통. <laughs> 여자들끼리, 남자들끼리. 일본은 안 그렇습니다. 남자 사이에 여자가 하나씩 꼭 껴앉습니다. 자동적으로 이제 거의 그렇게 된다 그래요. 그리고 그 여성들이 껴서 뭘 하느냐? 남자들 술 따라줘요. 자기 옆에 있는 남자. 그리고 안주가 나오면 접시에다 덜어주고, 그 다음에 자기 거 덜어먹고. 그래서 한국 여성이 그걸 보고 그거 왜 그렇게 하냐 그러면 일본 여성들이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너무 당연한 거 아니냐. 여자들이 이런 걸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심리학자 김태형입니다. 심리연구소 함께 소장을 맡고 있기도 합니다. 심리학 이론을 연구하고 그 심리학 이론을 세상에 적용해서 사람들의 심리도 분석하고 또 한국인의 집단 심리도 분석하고 제반 사회의 문제들도 분석하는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책들, 심리학 저서를 한 30 몇 권 정도 썼는데요. 오늘 하나 <laughs> 소개해드리면 바로 얼마 전에 나온, 가장 최근에 나온 심리학 책입니다. 이 책은 기존의 미국의 주류 심리학을 저는 계속 반대해온 입장에 서 있기 때문에 그 반대하는 입장에 서서 심리학 전반 내용을 소개하는 심리학 개론서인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본에서 조직적인 성상납 사건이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실태와 이유가 무엇인가요?
일본에서 성상납 요구했다가 문제가 된 사건들 중에서 최근에인가요? 후지티비 쪽에서 조직적으로 회사에서 부하 여직원들한테 성상납을 요구하고 그것에 또 응했던 것 같고요. 그러면서 사회 문제가 돼서 모두 다 사퇴하고 사과하고 난리가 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근데 한국 사람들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우리 한국의 회사라면 이게 가능한 일일까? 하면 전혀 아닐 것 같단 말이에요. 만약에 직장에 있는 윗사람들이 성상납을 요구하면 아마 다들 신고하거나 <laughs> 저항하거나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그럼 왜 일본에서는 이게 가능하냐? 저는 그거를 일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집단의 압력이나 요구에 쉽게 굴종하는 또는 복종하는 성향과 관련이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은 이 집단주의 사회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요, 일본을. 근데 이 집단을 굉장히 무서워합니다, 일본 사람들은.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걸 꼽으라 그러면 이지메라고 할 수 있어요. 집단에서의 따돌림. 그래서 이 집단의 압력 요구에 굉장히 취약하다. 설사 그 집단의 압력이나 요구가 부당한 것이다. 예를 들면 개인의 존엄성을 침해한다든가 또는 이익을 침해하는 것이라 할지라도 잘 저항을 못합니다, 일본 사람들은. 바로 이제 아유, 들어줘야지, 내가 무슨 힘이 있어, 이렇게 반응하는 경향이 강한데, 이 회사 같은 조직에서 위에 있는 사람들은 집단을 상징하거든요.
그러니까 윗사람들의 요구를 집단의 요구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일본 사람들은. 그래서 그냥 어쩔 수 없지 해서 응하는 경우가 있는 건데, 만약에 한국 같으면 좀 다를 수밖에 없는 것이, 한국 사람들은 집단의 압력이나 요구에 한국 사람들도 그렇게 많이 저항하는 쪽은 아니지만, 만약에 그 집단의 압력이나 요구가 부당하다, 즉 개인의 존엄성을 침해한다든가 내 이익을 현저히 침해한다고 느끼면 한국 사람들은 상당한 정도로 저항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한국인들의 마음속에는 어떤 게 있냐면, 집단은 개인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지 개인을 괴롭히는 존재가 아니다. 그러니까 집단에 대한 우호적인 인식이 있어요, 한국 사람들은. 그래서 이런 짓을 하면 안 된다고 <laughs> 생각해요, 집단이. 그러니까 저항을 하는 거죠. 근데 일본 사람들은 집단이 정말 좋은 곳이고 좋은 존재고 나를 위해서 존재한다고 생각하기보다는 나를 지배하고 감시하고 통제하고 뭔가 요구하는 거대한 힘처럼 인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한국인들은 설사 윗사람의 요구이든 집단의 요구이든 그게 부당하다고 느끼면 저항을 해요. 일본 사람들은 그런 걸 잘 못하는 성향, 경향이 있고, 이게 회사 내에서의 이제 성상납 사건 같은 것으로 터져 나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예전에 군대 같으면, 일본 군국주의 군대 같으면 그 끔찍한 상명하복의 권위주의적인 체계, 위에서 아래를 막 괴롭히고 혼내주는 그런 문화로도 발현이 됐었죠.
과거 일본이 여성들에게 성개방을 요구한 이유가 무엇인가요?
일본 여성들을 성개방을 요구했다기보다는 성을 위한 도구로 취급하는 경향이 좀 있었다, 그렇게 보는 게 더 맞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한국과 일본의 차이점 중에 하나는, 한국은 여성이 결혼을 해도 자기 성을 유지합니다, 일단. 일본은 자기 성을 버리죠. 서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성을 버려요. 그래서 남자 성을 따르죠. 이것에 깔려있는 어떤 인식인, 과거의 일본의 경우에는 여성을 거의 가축이나 짐승처럼 취급하는 문화가 있었다 그럽니다. 서양도 그런 문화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본 영화나 드라마에서도 그 아내를 재산으로 간주하더라고요, 재판할 때 서양에서. 그래서 재산권 침해예요. 그 아내를 가서 막 예를 들어 성폭행을 했다 그러면 성폭행 사건이 아닙니다. 재산권 침해 사건입니다. 그 남성의 재산을 침해한 거예요. 이런 문화가 서양에도 있었지만 일본도 약간 유사한 그런 문화가 있어요. 그래서 여성을 하나의 독립적인 인격체로 존중하기보다는 성적 대상 혹은 도구, 아니면 재산, 이런 식으로 인식하는 문화가 일본에 과거부터 있었기 때문에, 그런 조건이라면 여성을 성적으로 너는 요구를 들어줘야지 우리가 요구하면, 그런 문화가 생길 수 있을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그게 큰 문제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그런 문화가 있는 속에서 1945년도에 일본이 미국과의 전쟁에서 패하고 패전국가가 되죠. 이때 일본 정부가 미군을 위해서 군대 위안부를 모집하거든요. 근데 이 위안부를 모집하면서 정확하게 하는 일을 알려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성매매를 해야 된다, 뭐 이걸 알려준 게 아니고, 그래서 많은 여성들을 모집해가지고 여성들은 그런 일을 하는 줄 모르고 지원을 해가지고 그 위안부 노릇을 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여성들을 이후에 이제 정부가 공인 매춘부로서 관리를 하는 이런 흑역사도 있어요. 이런 것들이 이어지면서 여성들에 대한 인식이나 이런 것이 전반적으로 한국보다는 조금 떨어지는 측면이 있습니다. 자, 한국은 성을 바꾸지 않는 것이 일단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남자와 결혼해도 여자가 성을 안 바꾸죠. 바꾸란 강요도 없죠. 그래서 고려시대까지만 해도 한국에서 남녀 평등은 상당한 수준이었습니다. 여러 가지 문헌들을 봤을 때. 근데 언제부터 남녀 간에 이게 좀 차별 문화가 생기냐면 유교가 들어오면서 이때부터 이제 여성들을 좀 차별하는 문화가 생겨요, 한국도. 하지만 서양이나 일본처럼 여성을 어떤 성적 도구나 아니면 뭐 재산이라든가 이렇게 이해하는 경우는 한국은 거의 없었죠. 그래서 그런 점에서 일본 여성들이 좀 불리한 처지에 놓여서 이제 많이 억울한 일을 당해왔다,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일본 내에서도 잦은 내전으로 인해 남성 부족 현상이 있었고, 이런 것들이 성개방적 문화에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을까요?
그것도 일부 영향을 미쳤을 거예요. 왜냐하면 한국은 내전이 거의 없었던 나라고요. 가장 최근에 와서 뭐 한국전쟁 정도가 내전이고, 그렇지 않고 그전으로 들어가면 내전은 없었습니다, 거의. 그런데 일본은 사실 건국 이후부터 메이지 유신 전까지 끊임없는 내전을 벌인 나라거든요. 그래서 내전이 너무 많으니까 <laughs> 남자들이 많이 죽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성들이 뭐 정조를 너무 강하게 지키라고 요구한다면 이 남녀 대비 문제를 해결하기가 좀 어려운 측면이 있죠. 그래서 뭐 좀 너그럽게 대하는 분위기 이런 게 조금 생겼다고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유교의 영향도 한국보다는 좀 약합니다, 일본이. 그러니까 동양에서 가장 강력한 유교 문화가 지배하는 나라를 꼽으라면 한국과 중국을 꼽을 수 있고, 일본은 유교가 들어가긴 했지만 사실 일본 사람들을 지배하는 건 여전히 불교 쪽이 더 많습니다. 토속 신앙하고. 그러니까 유교 문화가 많이 들어가서 이 성문화에 영향을 미쳤다면 일본의 이런 어떤 성개방 문화도 좀 타격을 받았겠지만 한국보다 덜한 거죠. 그래서 한국도 사실 유교 문화가 들어오기 전까지 꽤나 성적으로 개방적이었던 기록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한국 유교가 들어오면서 그것들이 좀 많이 절제되는, <laughs> 억제되는 쪽이었다면 일본은 그런 문화의 영향도 좀 적다. 그런 점에서 한국보다는 성적으로 좀 개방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여성에 대한 일본 내 성차별 문제는 어떻게 나타나고 있나요?
일본에서 여성들이 계속 차별을 받아왔다는 것을 뭐 쭉 말씀드렸는데, 지금도 일본에는 여성을 차별하는 문화가 상당한 정도로 남아있어요.
예를 들면 한국의 한 직장인이 일본에서 있었던 일을 올린 글을 제가 본 적이 있는데, 그 직장에 여성이 대리고 남성이 주임인가 그래요. 그러면 여성이 직급이 높지 않습니까? 근데 커피를 이 여성 대리가 탑니다. 남성 주임이 타는 게 아니라. 그럼 이유가 뭐냐? 그러면 여자가 타야 더 맛있다. 한국에서 그런 얘기를 했다가는 성희롱 걸려요. <laughs> 여자들이 응할 리도 없어요. 근데 일본은 그걸 너무 당연하게 여기는 문화가 있는데, 그래서 그런 걸 보여주는 일본의 신조어 중에 하나가 여자력이라는 신조어가 있거든요. 여성력, 여자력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데, 그게 뭐냐면 이를테면 이런 거죠. 술집의 회사에서 회식을 쭉 갔다. 남녀 직원이 한 반반 정도 된다. 그리고 한국은 따로 앉아요, 보통. <laughs> 여자들끼리, 남자들끼리. 일본은 안 그렇습니다. 남자 사이에 여자가 하나씩 꼭 껴앉습니다. 자동적으로 이제 거의 그렇게 된다 그래요, 문화가. 그리고 그 여성들이 껴서 뭘 하느냐? 남자들 술 따라줘요. 자기 옆에 있는 남자. 그리고 안주가 나오면 접시에다 덜어주고, 그 다음에 자기 거 덜어먹고. 그래서 한국 여성이 그걸 보고 기함을 해가지고 그거 왜 그렇게 하냐 그러면 일본 여성들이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너무 당연한 거 아니냐. 여자들이 이런 걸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여자들이 만약에 그런 행동을 안 한다 그러면 이제 여자력이 없다, <laughs> 여성력이 없다, 이런 얘기를 들을 정도로 이 여성들을 약간 남성들에 비해서 밑으로 보는 이런 차별 문화가 심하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고용에 있어서도 역시 불평등이 심하거든요. 일본은. 비정규직 비중이 높죠. 그래서 만약에 경제 위기가 닥친다, 경제 불황이 온다 그러면 가장 크게 타격받는 집단은 여성 집단이라고 봐야 되죠. 그러니까 이 여성들이 먹고 살 길이 막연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최근에는 길거리에 잘 대놓고 성매매를 하는 풍경도 계속 관찰되고 있고 사회 문제가 되고 있죠. 또 해외로 성매매를 떠나는 문제도 생기고. 근데 이거는 뭐 한국도 사실 경제적으로 아주 어려웠을 때는 그때 취약 계층이 여성이었기 때문에 한국도 비슷한 현상이 있긴 했어요. 근데 이제 일본은 대놓고 한다 그럴까요, 그거를. 그러니까 뭐 그냥 일반인들이 공원 같은 데서 이렇게 앉아서 뭐 피켓을 들고선 장사를 하기도 하고, 그냥 서서 노골적으로 호객행위를 하기도 하고. 일본은 그런 점에서는 조금 한국하고 문화가 다르지만 어쨌든 경제 위기나 불황에 직격탄을 여성들이 맞아서 어쩔 수 없이 생계형으로 하는 성매매들이 지금 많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인에 대한 기존 인식과 공공연한 길거리 성매매 간의 괴리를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그거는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공공연하게 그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호객행위를 한다라고 한다면 너무 절박하기 때문에 그렇게 안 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도 있고, 또 한 가지는 이미 그 사람은 집단으로부터 낙인 찍히고 버림받고 공격당하는 사람, 그래서 자기가 아는 사람이 많은 지역 가서 그런 행동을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멀리 떨어져서 이미 사회에서 낙오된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랬을 때 심리가 이판사판 심리가 <laughs> 생기죠. 어차피 뭐 다 망가졌는데 내가 그런 걸 조심스럽게 해야 돼? 이런 것도 있고. 근데 일본인들은 나중에 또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릴 기회가 있겠지만 마음이 두 개라고 보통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겉마음과 속마음, 그래서 다테마에와 혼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평상시에 그 친절하고 소극적이고 뭐 상냥하고 이거 다 다테마입니다. 겉마음이에요. 근데 이 혼내는 어떻게 되는지 아무도 모르는 건데요. 혼내가 그렇게 건강하냐 하면 그건 저는 아닐 거라고 보는데, 이 혼내가 드러나면 그런 거친 공격적 행동, 노골적인 호객행위 이런 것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대부분 그렇게 친절했지만 과거 한국을 지배했던 제국주의 시절에 일본 군인들, 평범한 보통 남성들이 징집되어 와서 온 건데 엄청 잔인했단 말이에요. 잔인성을 유감없이 드러냈거든요. 그럼 이 사람들이 <laughs> 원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에요. 다테마에를 버리고 혼내가 드러나는 순간 일본인들은 굉장히 잔인하게 행동하거나 또는 가학적인 행동을 하거나 뭐 공격적인 행동을 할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인들의 속마음은 알 수 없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 거죠.